They try to beat me, but I won't surrender. Fear won't be the death of me, the death of me. I won't go quietly into the night. My pain.
아주 팀을 현재까지 잘 이끌고 있고 앞으로 더 기대되는 팀으로 박정환 감독이 팀을 계속 이끌고 있습니다. 오늘 BNK는 박다정, 안혜지, 이소희, 진안, 김한별 선수로 베스트 라인업을 짰습니다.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특히나 배혜윤 선수는 수비를 어떻게 끌어당길 줄 아는 선수이기 때문에요.
맞아요, 맞아요. 이주연, 신이슬, 이해란, 박혜미, 강유림으로 오늘 베스트 라인업을 짰습니다. 이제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 화면 보시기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삼성생명이 먼저 공격해 들어갑니다. 우중간 석점, 오!
오, 출발 좋네요.
와, 첫 석점에 바로 들어가는군요.
야, 네.
이주연, 신이슬, 조수아 세 선수가 좀 번갈아가면서 코트에 뛰고 있습니다.
그렇죠. 특히나 조수아 선수는 BNK 썸전에서 출전 시간이 가장 길었던 선수거든요.
아하, 좌중간 45도 정확하게 성공이 됩니다.
호호.
진안과 매치업이 되는군요. 배혜윤에게 투입, 미스매치 상황이 발생이 됐고 인사이드 공격 두드리는 배혜윤입니다.
네. 자, 이미 팀파울 상황이었기 때문에 파울로.
계속 이어지는 BNK 공격. 진안에게 연결, 진안 골밑으로 한 걸음 더 다가서서 마무리합니다.
아, 움직임 좋았죠. 네.
지금은 움직임이 좋았네요.
그렇습니다.
22대 11 삼성생명의 2쿼터 공격입니다. 오, 먼 거리 석점 시도. 오, 조수아.
자, 지금은 네.
와.
BNK에서 좋은 대응으로 수비를 바꿀 자신감을 갖고 있습니다.
네. 조수아 신이슬로 이어지는 이 앞선에서의 공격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오른쪽 사이드 이소희의 득점이 나오는군요.
아, 마침내 터졌네요.
정면 박혜미가 외곽에서 안혜지와 지금 매치업이 돼 있군요. 김단비 석점 시도. 오!
자, 네.
지금 같은 자리에서 BNK가 계속 3점을 맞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김단비 선수가 아주 훌륭한 또 스크린 시도에서 하나도 넣지 못하고 있고, 또 이소희 선수 역시나 2점에 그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아, 이소희가 득점 기회. 정면 석점 이제 들어가는군요.
자, 네.
말 떨어지기가 <laughs> 무섭게 석점이 나옵니다.
말하다가 <laughs> 네.
10. 이주연이 몰고 들어갑니다. 김한별 따라붙습니다. 왼쪽 사이드 김단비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오, 야, 오늘은 뭐 던지는 대로 다 들어가는데, 자,
아, 이야, 지금 이런 득점되지 않았습니다.
자, 아이고, 네.
<laughs> 굉장히 재미있는 장면이 나왔어요.
아, 네.
슛을 던질 수 있는 시간은 충분합니다.
네.
신이슬 석점 들어갑니다.
오!
오! 또다시 우중간 석점이 나옵니다.
야, 네.
BNK 삼성생명 강유림 정면 신이슬에게, 신이슬 다시, 오!
자, 하지만 오늘 삼성생명 선수들은 뭐 상대가 좋은 그렇습니다.
이야, 성공시켰습니다. 야, 엄청난 석점 능력입니다.
48대 29입니다.
하하.
오! 석점으로 맞대요.
네.
오야!
바로 받아치네요.
생명 계속 이어지는 공격. 신이슬, 김단비 정면 또 열었습니다. 이번에 공격 기회는 BNK. 안혜지가 리바운드 잡았습니다. 한엄지가 뛰어들어갑니다.
아하.
아, 이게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자, 하지만 김한별 선수 잘 달려와 줬네요.
김한별. 그러나 김한별이 버티고 있어 골밑 비어있는 순간을 놓치질 않습니다. 김한별 high post. 오, 정확하군요.
하하. 네.
정말 벼락. 강유림의 오늘 8점. 외곽이 아닌 인사이드 공격으로만 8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어호.
이소희.
네, 좋았어요.
오, reverse layup. 이소희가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군요.
네.
이소희의 팀 반칙 3개, 삼성생명 팀 반칙 2개입니다. 강유림, 오!
야하!
강유림!
네.
강유림 외곽이 나오는군요.
와, 네.
그야말로 팀이 필요할 때 강유림. 배혜윤 우중간 45도 백보드 받으면서 들어갑니다.
네. 아, 배윤은 배윤이네요. <laughs> 네.
그럼 2점 차가 됩니다. 이소희 왼쪽 사이드 박다정의 3포인트!
오, 들어가네요. 네.
이야, 박다정 투입된
라든지 한 번 더 걸어주든지 이런 것도 좀 약간 아쉬웠습니다.
네. 이해란 정면 석점. 오!
와!
이야, 정말
야하. 자, 상대가 정말 골치 아플 것 같네요.
맞습니다. 이소희 안혜지에게, 안혜지의 석점 들어갑니다. 희망의 불씨를 안혜지가 다시 살려냈습니다.
네.
진안 볼을 놓쳤습니다. 신이슬이 볼을 주워듭니다. 조수아가 뛰어들어갑니다.
아, 좋았어요.
강유리 선수도 투입이 되어 있습니다. 진안에게 연결, 진안 이번에는 마무리를 하는 진안 선수입니다.
네. 좀 너무 늦었네요.
네. 자, 이렇게 경기 마무리가 되는군요. 80대 70입니다. 결국 스코어 10점 차로 삼성생명이 오늘 승리를 가져갑니다. 삼성생명이 한 번도 리드를 뺏기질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중간에 위기는 있었지만 또 그때마다 베테랑 선수인 배윤 선수가 역할을 해주고 또 신희수 선수가 무엇보다.